어후, 왜 이렇게 안 돼? 어우. 와, 왜 이렇게 안 빠져, 이거? 안녕하세요, 컴지입니다. 이 영상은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분해를 하다 보니까 알려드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찍게 되었습니다. 모델은 삼성 컴퓨터고요. DM500A2D입니다. 처음에는 그냥 간단히 열릴 줄 알았는데 간단히 안 열려요. 그렇다고 뭔가 특이한 게 있는 것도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뭔가 있어서 안 까지나 생각하시는 분들 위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나사는 자, 이렇게 원래 다리가 두 개 붙어 있거든요. 이 밑에 구멍에 나사 풀어서 그냥 빼면 되고요. 여기도 나사가 두 개 있어요. 빼시고 여기를 빼셔야 돼요. 처음에 이걸 안 뺐었거든요. 아무것도 없는 줄 알고. 이걸 풀면 안에 나사가 여기 하나 있고요. 여기 하나 있어요. 이거는 본체에 연결된 거고요. 여기를 풀면 이 CD롬을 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나사는 이게 끝이에요. 그런데 정말 안 풀립니다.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고요. 헤라 어디 갔어? 이 헤라로 잘 풀면 되는데요. 주의하실 게 너무 깊게 넣으시면 안 되고요. 이쪽이 잘 안 까져요. 보통 그런 경우는 여기 이어폰 단자가 이 구멍에 걸려서 잘 안 빠지는 거니까 이 부분 잘 제껴서 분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나머지는 그냥 힘으로 뜯으시면 돼요. 숨겨진 나사도 없고요. 걸리는 것도 없어요. 그냥 단지 잘 안 빠질 뿐이에요. 제가 헤라 깊게 넣지 말라고 했잖아요. 왜 그러냐면 바로 밑에 스피커들도 다 있고요. 잘못 주시면 이제 찢어버리겠죠. 선들도 다 이렇게 지나가요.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밀면 여기 선에 걸려요. 이렇게 세게 하면 끊어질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는 없어요. 하드디스크는 여기 있네요. 이거 알려드리려고 찍었습니다.